예, 우리가 뭐 비트코인 같은 걸 두고 명칭이 우리나라에서는 가상화폐라고 부르기도 하고 암호화폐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암호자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네.
이런 혹시 배 변호사는 이 암호화폐에 투자하신 적 있어요?
아, 작년인가요? 뭐 재작년인가요?
네.
한창 그 한국에 광풍이 불 때가 있었잖아요.
네, 예, 있었죠.
아마 그때 법무부 장관도 나와서 어, 뭐, 뭐 너무 과열됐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뒤에 폭락하는 것도 제가 있는 것 같은데, 저도 뭐 소액을 <laughs> 투자를 해서 지금은 뭐 잔고를 확인도 안 해봤지만은 거의 아마 다 손실이 났을 겁니다.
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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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투자를 한 경험이 있고 아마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예.
투자하신 분들이. 예.
그러면 사실 요즘은 어 저도 사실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제 소액을 사실 이더리움에 조금씩 투자를 했고, 그래서 저는 그때만 하더라도 이 암호 자산에 대한 전망이 아주 밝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씩 이제 투자를 해서 조금 벌기도 하고 손해도 보고, 사실 뭐 큰 손해를 본 건 아니, 아닙니다만은, 근데 이게 벌써 삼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아주 논의가 많이 되고 있죠.
예.
이게 뭐 유튜브 영상에도 사실 이 암호화폐에 대한 주제는 아주, 어, 조회가 많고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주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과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이런 것들이 기존에 우리 화폐를 대신할 수 있느냐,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느냐?
일단 처음 들었을 때는 어, 이게 과연 이게 뭐지? 이런 생각부터 했고요.
<laughs> 예,
실체가 전혀 없으니까요. 컴퓨터 상으로는 오가는 뭐 파일 같기도 하고, 예.
예,
여기 이게 과연 화폐로서 기능을 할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고, 지금도 물론 없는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없는 건 아닌데, 제가 그래도 이게 특히 암호화폐 그 대장주라고 하네요. 그게 아마 비트코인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뭐 많진 않지만 제가 외국에서 보니 시- 그 현실적으로 결제 수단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보니까 활용도 되고 있고, 뭐 지금 이제 거래 사이트에서 통용도 되고 있고, 돈을 주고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게.
네, 예,
물론 지금 단계에서는 뭐 화폐로서의 기능을 뭐 다 하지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세상이 사실 어떻게 바뀔지 모르잖아요.
예, 음, 네,
이게 뭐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예, 지금 현실적으로 뭐 전 세계적으로 실물 통화에 대해서 사실 불안감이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어떠한 방식이 됐든 어, 비트코인이라는 뭐 암호화폐, 대장 그걸 필두로 하는 암호화폐가 어느 정도의 기능을 한다는 생각은 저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저도 분명히 그 어떤 차지하는 기능이 있다고 음. 생각하고, 저는 실무적으로도 사실 그 가상화폐 거래소를 상대로 소송을 해본 적도 있어요.
음,
어, 그게 이제 거래소에서 입출금 처리 절차가 지연되거나 어, 잘 되지 않으면 그 제때 팔지 못하면 사실 손해가 막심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손해를 본 투자자 입장에서 이제 소송을 해본 경험도 있고, 실제로 어, 아직 대법원 판례는 없는 것 같습니다만은 법원에서도 재산적 가치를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뭐 화폐를 떠나서 이제 암호 자산으로 사실 명칭을 하고 싶습니다만, 왜냐하면 적어도 어, 원화나 달러, 위안화 같은 화폐는 아니니까, 화폐는 또 어, 중앙정부에서 발행하는 것인데, 지금 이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이용, 이용해서 탈중앙적인 어떤 그런 측면이 사실 본질이잖아요.
음,
그러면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화폐로 인정할지 여부는 아직 어, 시간을 많이 두고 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암호자산이라고 부르거든요. 우리가 주식에 투자하듯이 사실 암호자산에 투자를 하고, 다만 이 암호자산은 주식과는 달리 일정 부분 거래의 수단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게 뭐 예를 들어 내가 천만 원을 빌렸는데 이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갚을 수 있잖아요.
네.
상대방 입장에서도 적어도 그때 어떤 암호 자산 시장이 괜찮다면 안 받을 이유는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흔히 어, 내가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는데 천만 원 갚는 대신 줄게. 이거는 사실 흔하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보통 자산의 토큰화, 뭐 tokenizing 뭐 이렇게 부르던데, 저는 그런 어, 편의 기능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여러 가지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전자기기에도 사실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고 암호화폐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훨씬 어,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종이 지폐를 갖고 있으면서 사용해야 되느냐. 지갑에 지폐를 많이 갖고 다니세요? 배 변호사는?
아, 요즘 사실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제가 보니까.
예, 예,
대부분 신용카드, 요즘에 또 신용카드도 안 들고 다니더라고요.
예.
이게 휴대폰에 이제 그 저장이 돼서 휴대폰만 갖다 대면 결제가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 현금을 가지고 다니는 경우는 뭐 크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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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제 주위도 보니까 많지가 않고.
예.
아까 말씀하신 부분을 또 덧붙이자면은 대법원에서도 이제 이거 화폐로서의 기능은 뭐 당연히 뭐 설치를 한 적은 없지만은 이게 제가 알기로 이거 암호화폐가 이게 범죄 수단에 사- 사용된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경제적 가치가 있다.
음,
그래서 아마 몰수 추징의 대상이 된 거는 제가 예, 알고 있거든요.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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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쨌든 화폐로서의 기능은 못하더라도 이 자체의 경제적인 가치는 이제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인정이 됐다, 인정이 됐다고 보기 때문에 뭐 기존에 있던 통화를 이제 대체하는 수단은 아니더라도 그걸 보완할 수 있는 수단으로는 당연히 쓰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보완이 될지는 사실 지나봐야 할 것 같아요.
음, 예,
지금 뭐 대- 외국의 큰 기업들도 자체 코인을 발행해서 이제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자체 코인 그 가치가 또 어떻게 될지는 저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어 그래서 경제적인 가치, 그다음에 어 거래의 수단이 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어 지켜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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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이제 변호사로서 사실 이 암호화폐, 암호 자산에 대해 대해서 어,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이런 암호 자산을 가지고 요즘 이제 금융에 활용한 경우가 참 많아요.
네,
배 변호사도 금융기관 출신이지만 금융에 활용을 한다면 사실 이것만큼 편하고 좋은 기술이 없거든요.
네,
신용카드만 해도 사실 신용카드사에 가입을 해야 되고 그 신용카드사가 가입 승인을 해줘야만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 이용 한도도 본인의 실적이 다 줄어들 수도 있고 늘어날 수도 있고. 그럼 결국에는 어떤 나를 심사하는 어떤 중개자가 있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사실 암호자산은 그런 건 없습니다. 뭐 블록체인만 이용을 어, 한다면 누가 나를 심사해서 어떤 결정을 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 미국에서는 이런 암호 자산을 가지고 금융기관이 바로 대출을 하는, 금융기관도 아니죠. 그런 어떤 핀테크 기술을 만드는 회사에 의해서 기술을 만들어 놓으면 자동으로 대출이 되는 거예요. 어떤 비트코인 같은 이런 암호 자산을 담보로 잡고 그런 부분들이 정말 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면 과연 인류가 편해지는 기술을 사용하지 않겠냐.
음.
이거는 음, 오히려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암호자산은 결국 법률적으로도 어, 규제가 생기겠지만 승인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냐 그런 생각은 드는데, 배 변호사는 그러면 개인적으로 더 투자하실 생각은 있으세요?
어, 그게 뭐 일단은 저도 뭐 재테크라고 하죠. 예, 뭐 특별히 하는 건 없지만 주식에 이제 조금 가지고 있고, 암호 자산 부분은 정말 소액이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시험 삼아 넣어본 부분이었고, 뭐 지금은 다 이제 어, 손실을 많이 보긴 했지만 그때 그 사태 때문에 그 작년하고는 달리 어느 정도 이게 안정이 된 것 같긴 해요.
음, 음, 네, 네, 네,
예전처럼 큰 폭으로 막 낙폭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이렇게 되는 시, 시대는 좀 지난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이제 어, 저도 물론 이제 가이드가 생긴다고 하면 당연히 그게 투자를 할, 수- 할 생각이 있고요.
네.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제 이 직접적으로 와닿는 부분에서는 이제 이게 내가 이 투자를 해서 이게 어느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이게 그 재테크 수단으로서의 그 효용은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 부분이 참 이제 애매합니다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동산에 투자를 하잖아요. 그게 통계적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음, 자산의 약 팔십 퍼센트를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으로 통계가 나와 있고, 그 이십 퍼센트가 이제 주식에 투자하는데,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게 반대로 이제 금융자산의 칠십, 팔십 퍼센트의 자산을 투자하는 것으로 통계가 잡힙니다.
음,
그것만 보더라도 그 국가의 상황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부동산에 투자하는 비중은 갈수록 낮아지긴 하겠지만 적어도 암호 자산에 대한 투자를 자산의 오 퍼센트 정도는 해도 괜찮지 않느냐.
음,
왜냐하면 어떤 새로운 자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다만 어, 어떤 투자든 올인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 가벼운 비율로 한다면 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